어... 와, 미친. 아, 자기 남편을 구하기 위해서 아내가 어, 다시 시작된 거야, 선거가. 결국 얘가 후보가 되네. 아, 아, 서로 후보가 안 되려고 지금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자가 어, 자기 남편을 구하기 위해 다른 사람하고 성적인 관계를 했는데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자가 뽑히니까 여자가 다 죽여버리는 거지. 또다시 연기된. 또 연기돼? 그러니까 서로 오버시어에 안 뽑히려고 하는 거야. 서로. 이거 마지막에 굉장히 충격적이거든? 서로 오버시어에 안 뽑히는 하려는 이유가 있지. 어려움 열었고 더 내려가는 길 있나? 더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거 한참 내려가겠는데? 여기 아까 뒤졌나? 기억이 안 나. 어, 뒤졌네. 저 죽은 시체 보니까. 한 칸 더 내려가. 여기서 overseer office가 이쪽. 어... 오버시어가 이제 각 그 vault 대표고, vault마다 이제 vault 특색이 있습니다. 폴아웃 쓰리에서는 주인공이 태어난 vault는 그나마 제일 좋았던 게 인류의 보전이었어.
그래서 거기서는 어떠한 실험도 없었었지. 인류를 이제 보존하기 위해서 만든 거니까. 여기가 오버시어 오피스인데? 어! 아, 깜짝이야. 아, 씨. 하나 먹자. 여기다 부비 트랩을. 단말기. 아, 열쇠가 필요하다니. 어딘가에 열쇠가 있을 것이다. 열쇠. 찾아라, 열쇠. 열쇠가 다른 방에 있나 보다. 음. 아, 막혀있다니. 으아, 아니, 곰팅이 북극꼬마 이만 팔천사백팔십삼 번째 고맙다. 아, 저렇게 비싼 팬 가입을 하다니 기분이 좋군. 어, 스포하면 바로 블랙 하겠습니다. 바로 블랙입니다. 두 번 기회 없습니다. 어, 내려가는 길이 두 군데인데? 야, 이거 나가는 길 찾는 것도 진짜 장난 아니겠다. 또 내려가. 어, 이 소린? 띵 하는 소리 안 났니? 이거 수류탄 떨어지는 소린데? 아닌가? 어, 분명 소리가 났는데. 아, 이거구나. 여기서 큰 전투가 있었어. 애들이 여기다가 이렇게 방어선을 구축해놓고 싸움이 붙은 거야. 어, 누가 부비트랩 하나 발랐다? 밟는 소리 났는데? 남자 한 명에 여자 구십구인 볼트도 있었어. 실험을 좀 그지 같은 걸 많이 했었지. 어허. 빨리 죽이자. 와! 와! 이런 젠장. 와, 저기서 부비트랩을. 자, 오버시어 오피스로 바로 가겠습니다. 다행히 내가 아까 세이브, 아, 저기 그 문을 지나면서 세이브가 돼가지고, 아, 또 이거 또 밟았네. 문과 문 사이를 지나면 세이브가 되거든?
슬금슬금. 아, 저걸 못 봤네. 어, 저, 저, 저리로 가지 말자. 그냥, 그냥 내려가자. 방사능! 스팀팩. 좋아, 찾았다. 찾았어, 찾았어. 난 이 지역에서 그냥 나가면 되는데, 어, 궁금하잖아. 왜 이 볼트가 이렇게 됐는지. 그래서 음, 좀 더 뒤져보겠어요. 십 밀리미터는 필요 없고, 내가 찾아야 될 건 열쇠인데, 오버시어 오피스의 열쇠. 여기 있잖아, 여기. 부비트랩이 저 반대편에 하나, 여기 하나. 저리로 안 가는 게 좋겠다. 저, 저기 불에, 오! 쟤네 밟았어. 바보 같은 놈들. 오, 이거 큰일 났네. 사마고 이렇게 나오다니? 쟤 빨리 죽여야 된다. 뒤에 한 놈 더 있을 것 같아. 좋아. 여기 트랩 있나? 땅을 잘 봐야 돼. 지금 낮이라서 내 얼굴이 자꾸 내, 내 얼굴이 자꾸 비친단 말이야, 모니터에. 난 이게 제일 싫어. 이건 공포야. 이건 패닉이야. 밝은 곳으로 가고 싶다. 너무 끔찍해. 너무 끔찍하다고. 너무 끔찍하다. 아니 왜 몸탱이가. 신나게 달려오는 친구. 와, 이거 한 대 맞으면 죽을 수도 있지? 음흠. 야, 사람마다 좋아하는 취향이 있지. 왜 그러니? 신봉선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나처럼 오나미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나 같은 경우는 얼굴이 되게 작고 키도 좀 작고 몸무게도 좀 덜 나가고 허리도 좀 잘 나가고. <laughs> 아, 이건, 이건 너무 심한 건가?
잠깐. Micro fusion cell, fusion cell, fusion cell. 왜 다 micro fusion cell이 뭔 롤이야 이 병신들. 아, 취향이 다 그런 거지. 아, 뭔 롤이야. 잠깐, 혹시 모르니까 저장. 어, 나 아까 그거 구했지? 얘들아, 나 아까 그거 구했니? 땅을 잘 봐라. 나 그 부품 구했나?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난다고. 아, 구했어? 다행이다. 여긴가? 사막 옷소리? 응? 내려가는 길이 하나 있고 올라가는 길이 하나 있는데. 와, 이거 이상한데? 어, 나 죽을 수도 있겠다. 저장해서 다행이야. 오, 야. 잠깐. 리바운드, 머리핀, 깨끗한 물, 의료 가방. 어, 다 잠겼어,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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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해서 다행이다. 어, 저장을 했어요, 여기 딱. 그러면 이 길과 이 길이 있는데 다행히 여기 저장해놔가지고. 아, 젠장. 산소호흡기? 산소호흡기 나 버렸지 않나? 잠깐, 혹시 모르니까 한번 보게. 산소호흡기 지난번에 버린 것 같은데. 예! 예, 예!
나 갔다 올게. 산소호흡기가 있었군. 음... 머리핀, 깨끗한 물, 의료가방. 아, 오버시어 열쇠를 어디서 구한다. 어딘가에 분명히 있을 거야. 오버시어의 열쇠가. 산소호흡기 있으니까 다 뒤져주겠어. 나 평생 여기서 살 거야. 더 밑으로 못 내려가네. 여기서 두 군데 문 있고. 나왔다. 여긴가? 이 소린. 너 뭐하니? 운동하니? 어딜 가, 이 새끼야, 어딜 가? 여기가 끝인데 여기서 더 갈 수 있는 길이 없어. 여기만 열어놨으니까 디스머신 총알이 없어서 못 쓰는 거지. 여기도 또 내려가는 길이 있고. 잠깐만, 이게 도대체 길이 어떻게 된 거야? 이런 반대쪽으로 된 거잖아. 그럼 또 올라가는 길이고. 올라가는 길인데 아까 막혀있는 길이 하나 있었지. 그쪽으로 가는 길인가? 맞네. 카페테리아 있고 여기 있는 거 보니까 아까 무너져 있던 문. 어, 이쪽이 반대문이구나. 이거 밟고 죽은 것 같은데? 아, 무서워요. 어, 무서워, 무섭다고 그랬잖아, 내가! 음... 아, 이거 조준이 왜 안 돼? 오! 아, 그래 안 터졌다, 다행히. 맞박, 맞박에 써라. 헬멧을 안 썼구나. 자, 위치 보자. 어...
여기 선거장이다. 아, 무서워. 얘 좀 다친 것 같은데? 깜짝이야. 아. 여기서 선거가 이루어졌었어. 녹취록 있다. 아, 메모가 추가됐는데 이거를 읽어보자. 오버시어 선거일에 행해질 예정이었던 후보자들의 연설 텍스트가 있는 터미널 패스워드 베티? 어... 음, overseer가 되면 한 사람씩 죽게 돼. 그러니까 overseer가 다 안 하려고 했던 게 overseer가 되면 그 사람이 죽는 거지. 그리고 또 일 년 뒤에 또 overseer를 선출해서 또 일 년마다 한 사람씩 죽이는 거야. 그래서 얘가 그 부당함을 알리고 무슨 뭐 기록 보관실로 가서 뭐 왜 이렇게 되었는지, 중앙 컴퓨터가 얘네들을 뭐 가스를 이용해서 죽이든 이제 선출을 안 했을 땐 그렇게 죽인다는 얘기야. 그래서 매년 한 명씩 선출을 한 거야. 이게 이제 사-, 나중에 보면 좀, 존나 황당해 진짜. 이유라는 게. 어, 이게 아까 그 얘기지. 왜 중앙 컴퓨터가 우리가 overseer 일 년마다 희생시키지 않으면 죽이려고 하는 건지. 잠깐, 여기 방이 하나 있잖아. 여기가 overseer office인데 반대편이야. 여기도 막혔고. 야, 길이 진짜 복잡하긴 정말 복잡하구나. 돌아다녀도 뭐 찾을 수가 없어. 카페테리아 있고. 여기가 기계실인가? 그런 것 같은데? 아니야, 여기 왔던 곳이잖아. 그럼 도대체 어디로 가야 돼? 여기가 기계실.
우린 해답을 찾을 것이다. 늘 그래왔던 것처럼. 이 물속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저쪽 다 왔던 곳이고 이 물속에서 나왔는데 어디로 다른 데로 통하는 길이 있을 것 같다. 아, 어두워서 보이질 않아. 어, 길 찾기가 너무 어렵다. 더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 건지. 밑으로 내려가면 반대쪽으로 나오더라고. 봐봐, 반대쪽으로 나오잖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디로 가야... 혹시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아는 사람 있니? 이렇게 복잡한 길을 아는 사람이 있을 리가 없지. 있다는 게 더 이상하지. 어, 알아도 설명하기 힘들겠네. 여기서 통하는 다른 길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막아놨어. 거의 내려오면서 거의 다 뒤졌는데. 그리고 여기 문이 있는 것도 아니야. 반대편은 오버시어 방이고 뒤에 막힌 길로 들어온 거고. 길 찾기가 진짜. 지도를 보자. 상세 지도를 보면 여기 이 방 빼고 거의 다 뒤진 거지. 여기는 막힌 건가? 어? 저기는 막힌 건가? 카페테리아 쪽으로 가라고? 그래, 너의 말을 한번 믿어보지. 여기가 카페테리아, 아, 아, 여기는 아니구나. 카페테리아 쪽이 이쪽. 이쪽이지. 카페테리아로 통한 곳이 이쪽. 자, 이제 여기 <laughs> 여기 부비 트랩하고 그런 게 있으니까 조심해서 간다. 이거 밟으면 한 방에 끝나. 여기 부비 트랩을 얘가 밟았구나. 없지, 없지, 없지. 이거 한 방에 끝나니까 뭐 조심해야 돼. 음...
어, 물이다. 깨끗한 물. 어, 여기도 깨끗한 물? 이게 웬일이란 말인가. 더러운 물도 좋지. 다람쥐 스튜, 어, 이구아나 꼬치, 브라민 스테이크, 슈가밤? 카페테리아 쪽도 아무것도 없잖아. 카페테리아 가라는 새끼 누구야? 나와. 난 널 저주할 거야. 저주할 거라고. 지송, 무슨 지송이야 임마. 넌 이미 끝났어. 거짓말쟁이, 거짓말쟁이. 형은 거짓말하는 놈을 제일로 다 싫어해. Overseer office에 그러니까 비밀번호를 얻어야 되는데 그 비밀번호를 얻어야 되는데 그 비밀번호를 어디서 얻냔 말이지. 아마 우리가 아, 베티! 그렇지! 음성 비밀번호였어. 그건 음성 비밀번호였어. 바, 바로 그거였군. 바로 그거였어. 우린 지금까지 잊고 있었다. 아, 나만 잊고 있었나? 올라가자. 아, 그게 Overseer office. 만약에 그 Overseer office를 딱 하면 징 하면서 이렇게 열리면서 그게 될 거야. 아, 반대편 넘어가기 위해서는 Overseer office로 가기 위해서는 또 아까 물을 건너야 된다. 드디어 알아내었어. 베티, 아, 난 그게 뭐, 뭔가 싶었더니 음성 녹음이었다니. Overseer office까지는 또 엄청 멀거든. 한참 올라가야 될걸? 발자국 소리가 없다니. 지금 발자국 소리 나잖아. 넌, 넌 귀때기에 지금 거시기를 발라놨니? 그래, 저장 한번 하자. 어, 난 계속 아래로 내려가면 뭐 어떤 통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갔었는데 그게 아니었어. Overseer office에 패스워드를 얻고 오피스, 오피스를 열어야 돼. 잠깐, 이거 방사능을 좀 낮춰보자. 방사능을 낮추기 위한 약품은 RadAway. 하나, 둘, 왼쪽 게이지가 내려가지? 그리고 바로 안 내려가고 천천히 내려갑니다. 더러운 물이라도 좀 먹자. 방사능이 천천히 내려가. 유틸리티고 Security, Overseer office, Overseer office 위쪽으로. Overseer office 여기다. 찾아냈어. 내가 찾아냈다. 로그인 관리자. 비밀번호를 입력하시오. Overseer 명령 칠백.